지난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 루턴타운전을 기분 좋게 승리하고 돌아온 토트넘이 마지막 훈련을 마치고 모두 각자의 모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손흥민 역시 대표팀 복귀를 위해 떠났는데 피곤함을 숨기고 팬들의 환호를 받으며 귀국했습니다. 사타구니 부상이 있는 손흥민은 더 이상의 부상 방지를 위해 대표팀 훈련에서 제외되어 파주의 국가대표 트레이닝 센터에서 컨디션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13일 오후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튀니지, 17일 오후 8시 수원월드컵 경기장에서 베트남과 차례대로 경기를 치르고 다시 클럽으로 복귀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오는 11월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을 앞두고 소화하는 마지막 친선 일정인 만큼 최정예 기용을 예고했지만, 하지만 손흥민의 몸 상태가 이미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염려가 되고 있는데, 손흥민은 지난 8일 오후에 귀국해 소집일이었던 9일 파주 NFC에 들어왔고 일정은 정상적으로 소화하고 있으나 소속팀 토트넘에서도 문제가 됐던 내측 허벅지 부상을 고려해 출전 시간을 조절해주는 상태인 만큼 대표팀에서도 크게 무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입소 후 지난 이틀간은 사이클을 타고 마사지를 받는 등 대표팀 훈련 대신 로이타드 코치와 따로 컨디션을 관리했고 아예 야외 훈련소도 빠져 실내에서만 회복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최정예로 10월 A매치 2연전을 예고했으나 바람과 달리 손흥민의 13일 튀니지전 출전은 불투명한 상황으로 보이지만 클린스만의 말대로라면 아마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협회 관계자는 통증을 느끼거나 아픈 곳이 있는 건 아니다. 예방 차원이라며 팀 닥터가 마지막까지 확인한 뒤 튀니지전 출전을 최종적으로 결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 트레이닝 센터에서 주로 프리트레이닝을 자주 하는데 공개된 매디슨의 슈팅이 영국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손흥민과 유사한 궤적과 슈팅 자세 모두 손흥민을 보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디슨도 영국 국가대표팀에 합류하면서 일명 손흥민존 슈팅이 카메라에 담겼는데 모두들 감탄을 쏟아냈으며 다른 선수들은 손흥민한테 직접 배우냐고 묻는 등 손흥민은 주로 공격진들과 훈련장에서 계속해서 전술 호흡을 맞추는데 양발이 가능한 손흥민의 완벽한 슈팅은 배울 수 없어도 매디슨은 손흥민에게 자세 교정을 받았으며 손흥민은 주장 겸 코치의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디슨은 인터뷰에서 손흥민 슈팅에 대해 묻자 어릴 적엔 베컴이 나의 우상이었다. 매디슨은 토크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자신은 어린 시절 맨유를 응원했고 베컴으로부터 축구에 대한 많은 영감을 얻었다고 말했고 어릴 때 베컴 유니폼을 입고 프리킥 연습을 했다며 학교 수업 시간에 베컴 프리킥 영상을 즐겨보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다듬게 된 이유는 바로 손흥민이다. 손흥민은 항상 반박자 빠른 슈팅으로 알고도 못 막는 슛이 나온다. 손흥민에게 항상 코치 받으며 더욱 다듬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BBC는 토트넘의 손흥민을 극찬했는데 가장 주목한 선수는 손흥민과 매디슨이라며 그럴 수밖에 없다. 가장 뛰어난 플레이를 펼치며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는 듀오라고 말했습니다. BBC는 토트넘의 손흥민과 매디슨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 아래 매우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 특히 빌드업부터 손흥민에게 전달되는 시간까지 서로에게 불필요한 행동이 나오지 않는다면서 둘의 호흡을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또 BBC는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다. 토트넘은 완전 새로운 팀으로 태어났다고 털어놨습니다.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할 일도 많지만 모든 선수들에게 편한 형처럼 대해주면서 고민도 들어주고 조직력을 키우면서 이전에 느낄 수 없는 토트넘의 화기애애한 훈련 모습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런 손흥민이 주목되는 동시에 팀은 1위로 올라섰고 또 겹경사가 터지듯이 손흥민이 다시 프리미어리그의 이달의 선수와 9월의 골에 선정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시즌 4호 골이 소속팀 9월의 골에 선정됐습니다. 토트넘은 구단 SNS를 통해 손흥민이 지난 리그 6라운드 아스널전에서 넣은 골이 9월 이달의 골에 선정됐다는 소식을 전했는데 이와 관련해 토트넘은 손흥민의 골은 투표에 참여한 팬 중 45%의 지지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달 24일에 열린 리그 6라운드 아스널과 원정 경기에서 멀티골을 몰아쳤는데 무려 30년 만에 나온 토트넘이 아스날 원정에서 넣은 멀티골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전반 42분에 넣은 첫 번째 골이 9월의 골에 뽑혔는데 팀 동료 제임스 매디슨이 환상적인 개인기를 앞세워 페널티박스 왼쪽 측면을 뚫어낸 뒤 상대 문전을 향해 패스를 건넸고 이를 손흥민이 다이렉트 슈팅으로 연결해 아스날의 골대를 출렁이게 만들었는데 순간적으로 왼발을 갖다 대 공의 방향을 바꾸면서 엄청난 득점이 터졌습니다. 손흥민의 주위에만 상대 수비수가 3명이나 있었고 하지만 손흥민의 미친 센스와 반박자 빠른 슈팅에 전혀 대응하지 못했으며 아스널 골키퍼 다비드 라야도 꼼짝 못할 정도의 감각적인 골이 터진 것입니다.
And saved it. Arsenal can't clear properly. Udogie. Maddison. Shields from Saka. Brilliant skill from Maddison. And there is Heung-min Son!
토트넘 팬들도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 한 팬은 구단 SNS의 대부분이 사람들이 손흥민의 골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깨닫지 못하는 것 같다.
It is the captain of Tottenham Hotspur at the Emirates! And it's just brilliant work to keep the ball alive.
그 주위에만 3명의 수비수가 있었고 손흥민은 0.5초 만에 반응했다. 완벽했다고 적었으며 또 다른 팬은 손흥민이 최전방 공격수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고 높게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이 구단 팬들이 선정한 9월 최고의 득점을 터뜨린 선수로 뽑힌 가운데 기분 좋은 소식을 하나 더 앞두고 있는데 곧 프리미어리그가 9월 이달의 선수 투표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는 지난 5일 공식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2023년 9월 EA 스포츠 이달의 선수 투표 진행을 발표하면서 최종 후보 7인을 소개했으며 9월 한 달 동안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를 뽑는 자리에 대한민국 축구대표팀과 토트넘 주장 손흥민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고 손흥민은 9월 한 달 동안 리그에서 4경기에 나와 6골을 터뜨리며 최종 후보에 포함됐습니다. 손흥민을 후보에 올린 이유에 대해 프리미어리그는 토트넘 주장 손흥민은 지난 9월 한 달 동안 중앙 공격수라는 새로운 역할에서 탁월한 활약을 펼쳤다라며 손흥민의 6골은 토트넘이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됐고 토트넘도 곧바로 SNS를 통해 손흥민의 센세이셔널한 9월은 그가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 후보로 지명되게 했다라며 지금 당장 우리 캡틴에게 투표하세요라며 팬들에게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발표에 앞서 손흥민이 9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됐다는 정보가 유출되자 많은 팬들이 당연한 일이라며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으로 토트넘은 리그 8라운드가 종료된 현재 리그 1위 자리에 오르는 데 성공했으며 지난 시즌 리그 8위를 차지하며 부진한 한 해를 보냈던 토트넘은 시즌 초반이지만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선두권 경쟁에서 빛을 냈으며 토트넘이 맨시티, 아스널, 리버풀 등과 1위 싸움을 하게 된 이유엔 손흥민의 비중이 컸습니다. A매치가 끝나고 돌아오면 토트넘의 선두권 경쟁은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A매치가 끝난 뒤 복귀한 선수들은 약 일주일의 휴식기를 가질 수 있으며 비교적 전력이 낮은 중하위권 팀들과의 경기를 남겨두고 있으며 12월 첫째 주 맨시티 시티와의 빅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풀럼, 크리스탈 팰리스, 첼시, 울버햄튼, 아스톤빌라전에서 많은 승점을 쌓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재미는 11월 11일 황희찬과 토트넘의 맞대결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현재 황희찬도 8경기 5득점이라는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난 9월 30일 울버햄튼은 맨시티를 불러들여 홈경기에서 맨시티를 잡아냈는데 66분 터진 황희찬의 황금 같은 골이 터지면서 맨시티의 행진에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현재 폼이 물오른 손흥민과 황희찬의 맞대결이 벌써부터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질주는 어디까지 이어질지 또한 하나의 재미가 부각되고 있는 것이요. 끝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